안녕하세요. 123차 꽃담 정모차 제주에 와 있습니다. 이 한림공원의 이제 여러 가지 식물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전체 모여서 이제 자기소개도 하고 오늘의 일정에 대해서 좀 안내도 하고 총 14분이 오셨네요. 이 한림공원은 이제 꽤 오래됐죠. 이렇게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이런 그 아열대 식물원 그런 느낌을 좀 갖고 있습니다. 용설란이 먼저 반겨주죠. 특히 이렇게 무늬 있는 종들이 참 예쁜데, 용설란이 이제 한 3, 40년 만에 꽃이 한번 피고 또 세계의 식물이라고도 하죠. 꽃이 피면 잎들은 거의 죽죠. 제주 수선이 여전히 지금 한참 피어 있어요. 보통 이제 12월 초부터 피는데, 이건 보통 독고리란이라고 그러죠. 화분에 심어서. 그런데 이렇게 이제 이 땅에 심으면 특히 이렇게 생육 적지에서는 굉장히 크게 이렇게 자랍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습도가 높다 보니까 이제 이 뿌리들이 숨을 쉬기 위해서 이렇게 기근이 위로 튀어나오는 이제 그런 식물들도 있습니다.
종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열매가 다 빨갛게 달리고 그중에서 낙엽이 지는 게 낙상홍이고 낙엽이 항상 이제 생육으로 있는 거예요.
마침 우리 이재석 이렇게 정원협회 회장이 오셔서 함께해서 마음껏 좀 식물 지식에 대해서 좀 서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육화죠, 육화. 좀 가시도 있고 그러지만 이렇게 이제 무늬 있는 잎들도 예쁩니다. 돈나무인데 좀 수형이 특이하게 길렀죠. 그리고 이제 파초의 일엽. 특히 제주는 이제 이런 양치식물들이 많아서 주로 하부 지피식물이라고 그러죠. 이런 쪽으로 많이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죠. 털머위. 또는 얘는 이제 크로톤이죠. 우리 실내식물로 상당히 화려하죠. 그리고 이제 파파야, 열대 과수로도 아주 유명하죠. 그리고 이제 에크메아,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실내 관엽식물입니다. 역시 여기는 이제 이 워싱턴 야자, 요거에 이제 그 크기에 따라서 그 식물원의 역사를 좀 유추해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맛있는 점심시간인데 이제 근처에 이제 참 좋더라고요. 꽁지 삼촌네, 일부러 이름을 좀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다시 이제 매화와 이제 수선화, 지금 수선화가 한참 만개하고 있다고 그래서 몇만 송이라고 그래요. 수선화 밭으로 갔습니다. 예쁘죠? 수선화. 이게 이제 이 나르키소스라고 하는 이제 그리스 미소년이 이 자기 모습에 반해서 이제 빠졌는데 그 자리에서 나온 게 이제 수선화다. 그래서 이게 자존심, 자존감, 자만심, 이런 이제 꽃말을 갖고 있는 이제 수선화입니다. 특히 제주 수선은 이제 11월부터 꽃이 피어서 대개 한 2월까지 계속, 그리고 이제 3월부터는 이제 일반 수선들이 피기 시작하죠. 수선이 밭이 워낙 넓어서 이렇게 이제 커플들은 멋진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또 종종 이제 수선과 관련된 이런 식기도 볼 수 있습니다.
예, 마침 이제 매화도 피기 시작하죠. 이 매화 향기도 좋죠. 이 매화도 이렇게 늘어지는 수향매여서 밑에서 보니까 이제 꽃핀 개체들이 많아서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었습니다. 매화도 이제 또 이런 홍매가 있죠. 나중에 꽃피면 더 예쁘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크게 이제 이런 숲이 만들어져 있고, 그 바닥에 지피식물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서 이제 수선으로 딱 덮어주니까 이게 네덜란드에 이제 쿠켄호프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튤립 그 공원인데, 예, 전 세계 튤립들이 다 모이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발전시켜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완연한 봄이죠. 예, 특히 이제 수선, 이 제주는 뭐 거의 이제 봄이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마음껏 그냥 수선 향 속에 푹 빠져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도. 마침 지금 이제 이 직원들도 한참 지금 이제 식물들을 심고 있는데, 극락조화하고 지금 이제 제주 수선, 그냥 일반 수선에 이제 구근들을 심고 있더군요. 예, 그리고 이제 소철에 이건 암꽃이죠. 그리고 이제 피라칸다라고 그러는, 특히 열매가 압권이죠. 이제 가을, 겨울에, 예, 한참 이게 생울타리라든지 이 토피어리 같은 거 만들 때도 지금 흔히 쓰곤 하는데, 근데 겨울에 이제 새들의 먹이로 또 이제 되죠. 그리고 이제 동백 중에 이제 애기 동백인데, 애기 동백 중에 이제 품종들이죠. 꽃 향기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고, 이런 길들이 좋죠. 뭐 마음껏 수다도 좀 떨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작은 공부하러 세미나실로 갔습니다. 세미나실에서 이제, 예, 전체적으로 이제, 예, 우리 이 강경심 씨라고 우리 공동 리더인데, 마침 본인이 직접 만든 이런 그 염색 손수건을 가져오셔서 이렇게 선물로 받았습니다.
좀 해가지고 아, 거기다만 감아놓으면 딱 되는구나. 그래, 차밭으로 깔릴 염려도 없고 <laughs> 정말 최고다라는 것을 배워서 오늘 되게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도시농부 기초과정 뭐 이런 거 공부를 시켜주더라고. 이제 밭농사도 조금 지으니까 텃밭을.
예, 오늘 이제 느낀 것들 소감도 잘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이제 꽃처럼 산다는 거 요새 이제 텃밭이 그 작물만 가꾸는 게 아니고 그 예쁜 꽃들과 같이 가꾸는 게 트렌드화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유익한 이제 작은 공부, 이렇게 야생화 보석을 주제로 해서 지금 김상경 교수님한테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나름 공부도 하고 신문도 많이 보고 이게 뿌듯한 마음으로 이제 모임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아직 볼거리들이 많아서 여기저기 또 이제 바닷가도 좀 가보고 그랬습니다. 지금 이제 다음 3월 모임은 이제 거제의 공곶이 마을이라고 있어요. 이제 본격적인 수선화 향에 푹 빠져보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